준결승전 이만기와 강호동, 이번 백두장사 결승전에서 만나지 않았습니까?
그렇습니다. 지금 이 경기는 이만기 장사가 다시 결승전에 올라가서 자기가 바라던 11번째 천하장사가 되느냐, 그렇지 않으면 강호동 장사가 역시 올라가서 처음으로 백두장사와 천하장사를 같이 차지하는 그 행운을 맞느냐 하는 상당히 중요한 시기입니다.
네. 천하장사 모두 10번 278승 43패 8할 6푼 6리. 일양의 강호동, 이번 대회 47대 백두장사 통산 27승 13패 6할 7푼 5리. 이 두 선수는 모두 5번 싸웠죠?
그렇습니다. 두 선수는 주고받고 하는데 2대1로 강호동 장사가 앞서고 있다가 지난 4회 일본 대회에서 이만기 장사가 이겨서 2대2 동점이 됐거든요.
네. 네.
그래 다시 이번에 47회 장사대회에서 또 이 강호동, 예,
이번 대회 실질적인 결승전이나 마찬가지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겨서 3대2로 강호동 장사가 앞서고 있습니다.
자, 지난번 백두장사 때도 강호동 선수가 먼저 앉았는데요.
네,
오늘도 먼저 와서 자리에 앉았습니다. 현재 5번 싸워서 3대 2로 강호동 선수가 앞서 있습니다. 이번 그 8명의 8강 가운데 또 이만기 장사만이 원년 선수로서 유일하게 올라왔습니다.
그렇죠. 이제 90년대 들면서 완전히 세대 교체가 이루어진 상태입니다.
자, 통산은 5번 싸워서 강호동 선수가 3승 5전 3승 2패로 앞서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 대회에서 결승전, 백두장사 결승전에서 3대 1로 강호동 선수가 완승을 한 바 있습니다.
예. 예, 두 선수는 주거니 받거니 주거니 받거니 한 판 이기고 한 판 지고 한 판 이기고 한 판 지고 그런 경우가 됐습니다. 역시 이만기 장사가 이번 대회에서 이제 그 강호동 장사를 이기고 결승에 올라가느냐 못 올라가느냐 하는 상당히 중요한 시점입니다.
몸 빼지 말고.
역시 삿바가 그 승부에 미친 영향이 크기 때문에 두 선수가 좀 신경전을 벌이네요.
네. 지금 두 선수의 대전을 보게 되면 말이죠. 정신적으로 오히려 이만기 선수가 좀 다소 좀 그 부담을 더 안는 듯한 그런 인상이군요.
예, 그렇죠. 그것은 역시 지금까지 경기를 하다가 이만기 장사가 지금까지 저런 상대가 한 사람도 안 나타났었기 때문에, 그 전에 그 황대웅 장사가 나타나서도 초반에서 많이 이겼기 때문에, 예, 큰 부담이 없었는데 이만기 장사가 유일하게 많이 승부보다 패가 많은 선수가 이 강호동 장사입니다.
그렇죠. 네네. 네. 더군다나 그 이만기 선수가 강호동 선수에게 진 경우에 강호동 선수가 상대가 기술을 걸어가지고 이만기 장사가 진 적은 거의 없습니다.
그렇습니다.
퇴치기를 당해 진 적이 있는데 이 강호동 선수에게는 기술을 빼앗겼거든요.
네. 네.
강호동 선수가 선제 공격을 해서 진 적이 많이 있거든요.
네.
자, 첫 번째 판입니다. 준결승전, 1조의 준결승전, 실질적인 결승전. 첫 판, 잡치기!
네.
이만기 잡치기 먹혀들지 않습니다.
역시 이제 같은 경우는 지금 경기 내용을 보면은 이만기 선수가 장사가 손을 빼는 것은 힘이 붙이기 때문에 손을 빼는 거죠.
다시 잡치기! 세 번째 잡치기 들지 않습니다. 다시 네 번째 밖거리! 잡치기! 밖거리! 아직 강호동 선수 기술 걸지 않고 멋진 방어만 하고 있습니다. 밖거리! 밀어치기! 자, 밀어치기! 두로치기 성공! 강호동의 두로치기 성공!
역시 이제 같은 경우는 이만기 장사로서도 삿발을 나왔기 때문에 오히려 경기를 중지한 양 선 것이 자기의 패인이죠.
자, 이번 강호동 선수에게 그 칭찬을 해줄 것이 말이죠.
네.
이런 그 변칙 공격에서도 이만기 선수를 제압했다.
그렇습니다. 역시 이번 같은 경우는 이만기 장사가 떨어져 있을 때 주심이 중지 신호를 하지 않았는데 이만기 장사는 오히려 경기가 끝난 것으로 생각을 했고, 네.
대단합니다. 자, 잡기술로 두로치기.
그러니 뛰어들어가서 일단 상대편을 넘어뜨린 것은 강호동 장사 적극적인 공격은 정말로 살만합니다.
네. 이 자신감의 성공이, 자신감이 참 무섭습니다.
네. 예, 저럴 때 서 있는 것은 이만기 장사는 경기가 오히려 중지된 것으로 착각을 한 겁니다.
네. 자, 이만기 장사가 이렇게 넘어지는 판도 없었습니다.
네.
지나칠 정도로 겁이 없는 거, 이것이 좀 걱정스럽다는 그 얘기가 있는데요.
손에 맹난다 합니다. 현재 강호동 선수와 장사와 이만기 장사의 사이에는 힘의 차이가 벌써 좀 있네요.
네.
이만기 장사가 지금까지 상대편을 항상 들빼 이길 수 있었던 것은 힘이 상대편의 힘을 제압했기 때문에 그 들빼지기 기술을 할 수 있었죠. 그런데 지금은 강호동 장사에게는 들빼지기 안 되는 거죠.
네.
안 되는 것은 역시 이만기 장사의 체력이 이 강호동 장사 체력에 지금 밀린다는 겁니다.
네. 이 강호동 선수는 아주 그 자신만만합니다.
네.
참 천하장사 10번이라고 하면은 앞으로 어느 선수들도 참 그 생각할 수 없는 그런 불멸의 금자탑인데 11번인 되기가 더 어렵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역시 그 10번의 10년의 10회 고개를 넘나는 상당히 힘이 드는 모양이죠.
이 두 선수가 좀 더 경기를 시원스럽게 해줬으면 물론 저런 정도 신경전은 가능합니다만은 저게 너무 지나치면 안 되겠죠.
이제 둘째 판. 밀치기 성공! 2대 0으로 이만기 장사를 준결승전에서 물리치고 당당히 결승에 진출했습니다.
이제 같은 경우는 이만기 장사가 손을 빼는 것을 벌써 예측이나 하듯 빼니까 바로 밀어버렸죠.
자, 뭐 너무 앞서가는 얘기인지 모르겠습니다만 만일에 강호동 선수가 이번에 천하장사가 된다면 말이죠.
네, 그렇죠.
약관 20살 아닙니까? 최연소 천하장사의 새로운 기록입니다.
그렇습니다.
이만기 장사가 21살 때 천하장사를 했었는데요. 자, 이번 두 번째 판입니다. 자, 맞배지기, 밀어치기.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네, 이제 바로 예, 맞배기 하는데 서니까 이만기 장사가 벌써 빠지려고 하니까 그것을 이용해서 바로 밀어버렸죠.
네. 네.
네, 저런 것은 작전이 한듯, 예, 이만기 장사 지금 힘이 빠지니까 빠진 걸 바로 밀어버렸지 않습니까? 이제 같은 경우 강호동 선수가 손을 잡으니까 손을 잡네요.
<laughs> 네. 이제 결승전이 벌어지겠습니다. 일양약품의 강호동 선수와 럭키금성의 한라급에서 올라온 유영대 선수의 결승전입니다. 자, 이만기 장사를 물리치고 올라온 일양약품의 강호동, 약관 20세 강호동 선수. 이 강호동 선수가 오늘 천하장사가 된다면은 최연소 천하장사의 새로운 기록을 세우기도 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럭키금성의 유영대 선수입니다. 이번 대회에서 한라장사급 2위 1품을 했습니다. 6할 5푼 4리. 만일에 유영대 선수가 천하장사가 된다면은 이만기 장사에 이어서 두 번째로 한라급에서 장사 타이틀을 차지하는 그런 기록이 됩니다.
그렇죠. 이 강호동 장사는 경상남도 진양 출신인데 마산 상고를 나와서 대학을 가지 않고 천하장사의 꿈을 안고 민속씨름단에 들어온 선수입니다. 그리고 유영대 장사는 강원도 동해 출신으로서 영남대학을 나와서 현재 럭키금성 황소씨름단에 들어와 있는 35대 한라장사이죠. 이 두 선수는 지금까지 한 번도 경기를 해본 일이 없습니다. 체급이 다르기 때문에.
네.
자, 이번 대회를 통해서 강호동 선수의 허리가 얼마나 강하다는 것을 넉넉히 우리가 알 수가 있었습니다.
그렇죠. 역시 그 부드러우면서 강한 것은 그 강호동 선수가 그 허리가 굉장히 크죠.
타고났습니다.
네.
이제 5판 3성 첫 번째 판입니다.
씨름은 항상 상대가 있는 거니까. 네.
자, 들어치기 성공!
역시 지금 저렇게 들어치기 하는 것이 강호동 장사의 특기입니다.
네.
이만기 장사 저렇게 당한 거죠.
특히 그 일양에 입단한 이후에 김학용 감독의 특별한 좀 지도를 받고 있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역시 이 강호동 선수가 장사가 지금 이렇게 발전하는 것은 상당히 좋은 운을 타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이만기 장사가 황경수 감독을 만나서 이렇게 발전하듯이 이제 곽중에 큰 발전하게 되는 거죠.
네네. 그렇죠.
네, 지금 그 유영대 장사 작전면에서 지금 서 있으면 오히려 당할 겁니다. 그러니까 유영대 장사는 오히려 서서 시작과 동시에 자기가 적극적인 공격을 한번 펼쳐보는 것도 작전상 상당히 유리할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런 큰 경기에 오게 되면 아무리 큰 선수라도 말이죠. 대개 좀 그 겁을 먹게 된다든가 좀 긴장한다든가 그렇지 않습니까? 근데 이 강호동 선수는 전혀 그런 기색이 없죠.
네. 네. 지금 이 백두장사급과 천하장사를 같이 한꺼번에 우승을 한 선수는 이만기 장사가 3번, 그리고 이봉걸 장사가 10대 천하장사 때 1번, 그리고 이제 만약에 강호동 장사가 된다면 처음이 또 다시 세 번째가 되는 거죠.
네. 자, 둘째 판 들배지기 밀어치기 성공 2대0.
네. 네. 역시 체급과 힘의 차이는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습니다. 예, 다시 이야기지만 이 유영대 장사로서는 오히려 승부를 고사하고 적극적인 공격을 한번 크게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네.
예. 이제 드는데 밭다리 하니까 들린 거죠.
자, 계속적인 공격으로 성공을 거둡니다.
예, 역시 저런 것도 좌우로 마음대로 몸을 흔들 수 있는 그 강호동 선수의 허리가 아주 돋보입니다. 네.
만일에 이번에 그 강호동 선수가 천하장사가 된다면 일양약품에서는 금강급, 백두급, 천하장사 이렇게 세 체급에서 석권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막 그것은 백두장사급 그리고 천하장사를 하게 된다면은 강호동 장사 개인에게도 영광이지만은 일양약품 몸이 씨름대는 큰 경사가 난 거죠.
그렇죠. 이제 셋째 판입니다. 밀어치기!
네.
약관 20세 강호동 선수가 18대 천하장사에 등극했습니다. 강호동 선수 최연소 천하장사의 새로운 기록을 세웠습니다. 드디어 강호동 씨름시대가 열렸습니다.
네, 역시 이번 18대 천하장사는 한 세대를 시작하는 90년대 처음에 그 천하장사 대회인데, 약관 19세 그 천하장사가 강호동 선수가 탄생됐다는 것은 매우 기쁜 일이기도 합니다. 이제 이렇게 되면은 90년대 처음 시작하는 천하장사 대회 때, 네,
자, 서로 지금 감독 김학령 감독과 안고 지금 눈물을 흘리는 강호동 선수.
네, 그럴 만도 하죠. 지금까지 쭉 있다가 그 일양약품에 입단하면서 자기의 그 기능을 발휘하게 되니까요.
자, 지금 이 셋째 판 마지막 판입니다. 여기서 밀어치기로 한 판을 버티는 강호동.
예.
자, 드디어 이 강호동 선수가 천하장사의 꽃가마를 지금 드디어 타게 됩니다.
네, 이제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대학을 가지 않고 민속씨름단에 들어와서 그렇게 바라던 천하장사의 꿈을 이렇게 일찍이 아마 달성하려고는 못 믿었을 겁니다. 그것은 역시 그 김학용 감독과 그리고 일양약품 씨름단의 그 주위 환경 모든 것들이 오늘의 강호동 장사를 만든 것이 아닌가 생각이 납니다.
이 자리에 강호동 선수가 나와 있습니다. 강호동 선수 축하드립니다.
아유, 고맙습니다.
이렇게 빨리 천하장사가 될 거라고 생각을 했습니까?
<laughs> 진짜 기쁩니다. <laughs> 진짜 기분 좋습니다. 진짜 뭐 이 운으로 된 것보다도 이제 정말 열심히 해가지고 그 열심히의 성과가 이루어졌기 때문에 그 기쁨이 더 하다 생각하고 여기에 만족하지 않고 이제 진짜 모든 찬사를 받는 이만기 선배님의 뒤를 이어가지고
10번, 이만기의 10번이라는 기록은 대단한 기록인데 그 기록을 깰 자신이 있습니까?
모르겠습니다. 그건 사실 진짜 뭐 10번 하여튼 최선을 다해가지고 막 하여튼 모르겠습니다. 하여튼 하는 대로 해보지 10번은 아직 생각한 적 없습니다. 아직까지는.